창세기 사 장. 아담이 자기 아내 하와와 잠자리를 같이 하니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았다. 하와가 말했다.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내 아이를 얻었다. 하와가 또 아벨이라는 아이를 낳았다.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고 가인은 농부가 되었다. 시간이 흘렀다. 가인은 자기 밭에서 거둔 곡식을 하나님께 제물로 가져왔고, 아벨도 자신이 기르는 양떼의 첫 새끼 가운데서 가장 좋은 부위를 골라 제물로 가져왔다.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반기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반기지 않으셨다. 가인은 화를 내며 언짢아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화를 내느냐? 언짢아한 까닭이 무엇이냐? 네가 잘하면 내가 받아들이지 않겠느냐? 네가 잘못하여서 죄가 숨어 너를 덮치려고 하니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 가인이 아우 아벨과 말다툼을 했다. 그들이 들에 나갔을 때 가인이 아우 아벨을 덮쳐서 죽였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셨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대답했다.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제가 그를 돌보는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무슨 일을 저질렀느냐? 네 아우의 피가 땅에서 네게 울부짖고 있구나. 이제부터 너는 이 땅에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땅이 두 팔을 벌려 살해된 네 아우의 피를 받았으니 너는 이 땅에서 쫓겨날 것이다. 내가 땅을 일구어도 땅은 네게 더 이상 좋은 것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너는 정처 없이 세상을 떠도는 자가 될 것이다. 가인이 하나님께 아뢰었다. 그 형벌은 제게 너무 가혹합니다. 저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 땅에서 쫓아내셨으니 제가 다시는 하나님을 뵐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처 없이 세상을 떠돌면 만나는 사람마다 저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렇지 않다. 누구든지 가인을 죽이는 자는 일곱 배의 벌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가인을 지키기 위해 그에게 표를 해주셔서 어느 누가 그를 만나더라도 그를 죽이지 못하게 하셨다. 가인은 하나님 앞을 떠나 에덴 동쪽에 있는 아무도 살지 않는 땅에서 살았다. 가인이 자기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니 그의 아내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았다. 그때 가인이 도시를 세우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서 그 도시의 이름을 에녹이라고 했다. 에녹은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다. 라멕은 아다와 실라를 아내로 맞이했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는데 그는 장막에 살면서 가축을 치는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되었다. 그의 아우 이름은 유발인데 그는 수금과 피리를 연주하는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되었다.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는데 그는 대장간에서 구리와 쇠로 여러 기구를 만드는 사람이었다. 그의 누이는 나아마였다. 라멕이 자기 아내들에게 말했다. 아다와 실라는 내 말을 들으시오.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에 귀를 기울이시오. 내게 상처를 입힌 남자를 내가 죽였소. 나를 공격한 젊은 남자를 내가 죽였소. 가인을 해친 자가 일곱 배의 벌을 받는다면 라멕을 해친 자는 일흔일곱 배의 벌을 받을 것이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했다. 그녀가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셋이라고 했다. 그녀가 이렇게 말했다. 가인에게 죽은 아벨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또 다른 아이를 주셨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고 했다.
그때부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배하기 시작했다.